모래만 안 되게 봐주세요. 아유, 우리 저 광혜원 클럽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제가 진작 좀 이렇게 찾았어야 되는데 좀 핑계를 대자면 그동안에 이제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육십삼 회 도민체전을 진천에서 준비하면서 좀, 어, 많이 좀 바빴는데요. 어, 여러분 뭐 여기서도 많이 다 경기장에서 보셨겠지만 특히 우리 사전 경기에서 탁구 종목이 어, 우승을 하면서 대단히 좋은 분위기로 도민체전을 시작할 수 있었고, 어, 그 결과 우리가 우리보다 인구가 열 배나 많은 청주를 월등하게 꺾고 우리가 종합 우승을 했습니다, 진천이. 그래서 어, 좋은 성과를 갖게 된 것에 우리 또 탁구인들이 큰 역할을 해줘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음, 아마 제가 뭐 군수배라든지 각종 대회 때는 이렇게 앞에서 인사를 드렸는데 이렇게 가까이서는 인사를 못 드려서 보니까 낯익은 분도 있으시고 또 이제 처음 뵙는 분도 있으시고 이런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더 자주 이렇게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기 회원분들이 얼마나 되시죠?
몇 년에 걸쳐서 따져보니까 서른다섯 명 정도.
서른다섯 분 정도.
예.
그분들이 회비도 다 내고 하시는 거죠?
그렇죠. 오만 원씩 나, 내, 예, 예.
오만 원이요? 월 오만 원씩을 내시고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대단히 큰 투자를 하시면서 배우시는 건데 그분들이 여기 배우실까요?
예.
그렇게 큰 돈을 내면서.
오래된 세월을 같이 해왔던 분들이기 때문에 아예 몸에 배 있어요. 뭐, 여기는 내가 계속 그동안 해왔던 운동이고 지켜왔던 지역이고 그러니까 계속 뭐 원래 회의만 와서 한 게임만 하고 가셔도 부담 없이 그 돈은 투자를 하고 그렇게 유지하시는 관계로다가 많이 오시죠.
어, 어. 근데 이제 제가 들어보니까 이렇게 다른 것보다 조금 더 그 회비가 센 게 그 이 탁구장 자체도 우리 회원분들이 다 십시일반 하셔갖고 운영하고 계시고 월세도 내시고 그런다 그래요.
예. 예. 예, 예.
참 그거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시겠어요, 그죠?
그 정도는 뭐 감수하고 서로들 의지하고 서로들 의리로 그냥, 예, 그렇게 지내온 세월이기 때문에 그냥 뭐 후회 없이들 하고 계셔요.
의리로. <laughs> 네. 네. 실례지만 회장님은 여기서 운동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지금 칠 년이요.
칠 년이요.
예.
아, 회장하신 지는
지금 이 년 차고요.
이 년 차.
예.
앞으로 또 뭐 회장으로서 어떻게 클럽을 이끄시겠다는 포부가 좀 있으세요?
아, 있지요. 일단은 저희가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은 협소하지만 이거는 유지를 하면서 더 좋은 데 가서 이 지역 주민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체육관 같은 거를 좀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을까 하고 지금 그쪽으로 계속 지금 여기저기 알아보고 하고 있어요.
네. 예, 회장님의 또 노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저희 진천군 체육회에서도 우리 광혜원 탁구클럽 도울 수 있는 방안이 뭔지 많이 고민해서 회장님 고민을 좀 덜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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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니, 저 오늘 여기로 초청하신 주인공이시잖아요.
예. 어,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우리 저 김이나 재무이사님 초청을 여기 왔는데 와보니까 너무 화목한 것 같아요.
예. 네. 네네네네. 그렇죠. 저희, 어, 예.
다들 이렇게 잘 지시네, 잘 지내시네요. 네.
네. 저희가 가족 같은 분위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 어려움을 이제 구장을 몇 번씩 옮기면서 이 어려움을 같이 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뭔가가 이렇게 끈끈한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냥 구장에 와도 가족 같은 그냥 분위기로 그냥.
아, 아니, 말씀을 이제 우리 회장님도 주셨는데, 보니까 이렇게 바닥이나 이런 곳이 되게 울퉁불퉁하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실제로 한번 탁구를 잠깐 치면서 해봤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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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정말 바닥이 좀 미끄럽고 울퉁불퉁하고 좀 힘드네요.
그쵸. 어.
그래서,
네, 맞아요. 저도 여기 오면서 이게 바닥이 울퉁불퉁하니까 관절에 무리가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막 관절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매일매일 그냥 찾던 구장을 요즘 이렇게 못 누게 되더라고요.
음, 음.
다리가 우선 아프니까.
아,
그러면 또 이게 안 오니까 또, 또 살이 찌게 되고, 탁구를 또 쳐야지 에너지를 또 소모를 해야지 또 여성들 또 다이어트에도 좋은데 이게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탁구를 안 치면 어, 살이 찌고 또 살이 찌니까 또 운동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돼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 바닥이 진짜 제일 우선 어, 심각한 문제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게 뭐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저도 주변에 좀 도움받을 수 있는지 열심히 찾아봐서 같이 좀 해결할 수 있도록 함께 좀 힘을 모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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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그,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아까 보니까 회장님이 말씀하시는데 회비가 오만 원이고 여기 같이 다 꾸려가시는 거니까 사실은 거의 공동체처럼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기 희생을 하면서 운동을 하시는 건데, 글쎄요, 왜들 운동을 여기서 왜 하시는 것 같으세요?
그쵸. 네. 네.
우리 재무이사님은 왜 하세요?
어, 탁구만의 매력이 있어요.
아, 탁구만의 매력.
제가 운동 실력이 없거든요. 운동을 해본 게 없어요. 달리기도 진짜 느리거든요. 이십 초 넘어요.
<laughs>
중학교 때도 막 이렇게 달리기 하면 이십 초 넘었는데 이 탁구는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계속 칠 수밖에 없는 게 탁구의 매력이에요. 어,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냥 운동 삼아서 그냥 하는 거지 하고 탁구를 시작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막 욕심이 생기고, 어, 레슨도 받고 싶고 막 그러면서 이제 막 대회도 나가보고 대회 나가면서 이제 또 지면 또 이제 아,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야지 하는 마음에 또 열심히 또 하게 되고 이렇게 계속 그게 동기가 부여가 되더라고요.
어, 음.
또 시합 다니면서.
아, 그러시구나.
예.
아, 정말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 라켓을 한번 잡아봤는데, 해보니까 정말 잠깐 했는데도 땀이 많이 나고 운동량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어, 예. 어, 그치요. 예.
그래서 여기 계신 회원님들이 다 이렇게 건강하고 날씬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치요. 탁구만의 매력이 있어요.
제가 재능은 없지만 그래서 오늘 드는 생각이 탁구를 한번 배워볼까?
예.
이런 생각 좀 드네요.
좋지요. 좋지요.
<laughs> 나중에 제가 만약에 탁구 배우게 되면 저 좀 많이 가르쳐 주세요.
<laughs> 네. 어, 당연하죠. <laughs> 네네.
고맙습니다. 박 선생님, 저랑 오 점 내기 한번 할까요? 오 점 내기. 아, 내기 말고 그 어차피 오 점 내기. 오 대 영 안 되게 봐주세요.
뭐지?
연패를 막아야지.
뭐지?
중간에 내가 뭐라고 멘트를 안내를 해, 저기 해줘? 어, 아니야, 아니야. 없어? 이거, 이거. 아, 저기선 레슨 받네. 아, 이거, 이거 꺼야 되겠다. 마이크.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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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있구나. 아, 이거 군에 지원 하나도 못 받는 거네, 여기. 개인 이게 또.
아우, <laughs> 땀 흘리시는 거 봐. 아니, 그거 잠깐 했다고 무슨 땀을 이렇게 억수로 뽑으셔.
아니요, 아니요.
회장님 맞아요?
이 운동, 운동량이 너무 많아요. 운동량이 너무 많고, 제가 잠깐 했는데도 정말 온몸에 땀이, 아, 정말 격한 운동이네요.
아니, 마음만 프로지. 이거 뭐야.
제가 이 체육회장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운동을 되게 잘하는 줄 아시더라고요.
네. 네. 어. 만능 스페시멘으로 알잖아요, 우리 회장님.
그래서 사실 그동안에는 실력을 좀 숨기다가 오늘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한번 했는데 만만치가 않네요.
네네네. 아, 아니, 정말 운동을 진지하게 이렇게 배워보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까 보니까 뭔가 눈에서 레이저를 쏘면서 막 이렇게.
아니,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제가 오늘 여기 원래 왔다가 뭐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고, 특히나 이제 좀 지난 도민체전 끝난 이후로는 제가 좀 더 생활체육에 접근해서 이분들의 가려운 곳이 어딘지, 무엇이 필요한지 좀 더 가까이서 듣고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클럽에 찾아왔어요.
네. 아, 음, 아,
왔더니 여기 탁구장 바닥이 너무 물컹물컹하고 안 좋다.
어, 어, 민원을, 음, 어, 맞아.
경기를 하는데 너무 방해가 된다. 그런 말씀을 주셔서 진짜 그런가.
아, 저는, <laughs> 저는 회장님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덕이 나오셔가지고 <laughs> 의자에만 앉아있을 줄 알긴 했는데, 이렇게 구석구석 현장 다니면서 다 이렇게 경청하고 메모하는 거 보고 정말, 야,
제가, 제가 한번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네. 그래서 그냥 얘기만 들어서는 모르니까 해보시면 다리가 아프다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오늘 해봤는데 저 한 두 번 넘어질 뻔했어요.
아,
그래서 정말 바닥에 굴곡이 많고 이거를 어떻게든 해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야, 우리 회장님 뵈니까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 해결 답은 현장에 있다는 거를 느끼겠네.
근데 이제 사실은 그것 때문에 운동을 했는데 그 라켓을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몇 번만 쳐보려고 그랬는데 또 승부욕이 생기잖아요.
네. <laughs> 아니, 네.
그래서,
아, 그래서 눈에서 막 이렇게 눈이
그래서 게임을 할 상대를 찾다가 너무들 다들 고수셔가지고 제가 오늘 신입회원이 한 분 계시다 그래서 우리 신입회원분을 제가 좀 만만히 보고 저 경기 한번 하시죠 했다가 제가 뭐 참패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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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참패를 했고, 아, 너무 힘들고요.
음.
어, 아, 이분들이 정말 좀 땀 흘려서 정말 이렇게 즐겁게 하시는 모습 보면서 너무 좋네요.
아, 어, 우리 마음만 프로 열혈 우리 진천군체육회 김명식 회장님, 네, 우리 진천군체육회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